안녕하세요. 오늘 간단하게 만들어 볼 간식은 까망베르 치즈 구이와 상그리아 에이드입니다. 저녁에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까망베르 치즈를 구매했습니다. 준비물은 까망베르 치즈와 땅콩, 아몬드 같은 견과류, 그리고 꿀입니다. 까망베르는 프랑스 노르망디 지방에 까망베르 마을이 있는데 그곳에서 만들어져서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구매한 제품은 독일 수입품이더라고요. 독일은 제가 공부했던 곳이기도 하고 회사 위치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독일 남부지방에 있는데 저는 가본 도시가 아니더라고요. 상자를 개봉하고 까망베르 치즈를 꺼내보았습니다. 까망베르 치즈를 2개를 샀었는데 하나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 하나만 개봉했습니다. 치즈 겉 표면에 보이는 흰색은 치즈가 숙성되면서 생기는 흰 곰팡이입니다. 비닐에 꼼꼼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비닐 제거를 하니 본격적인 치즈 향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하게 익히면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할 거라 에어프라이어 전용 호일에 까망베르 치즈를 올려두었습니다. 우선 조각을 내줄 건데요. 저는 피자처럼 8등분을 하였습니다. 치즈 단면이 궁금해서 한번 확인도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꿀을 첨가할 건데요. 까망베르 치즈 조각 사이사이에 꿀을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꿀의 양은 기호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화면에 레몬이 나오는데 까망베르 치즈 구이를 만드는 것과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상그리아를 만들 때 쓸 예정입니다. 이제는 견과류를 올려줄 차례입니다. 저는 아까 준비해둔 견과류와 시리얼을 이용해서 올려주었습니다. 견과류도 기호에 맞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비주얼로 봤을 때는 시리얼을 넣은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고 10분간 180도에서 구워주었습니다. 까망베르치즈 구이가 만들어지는 동안 집에 있는 와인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바로 상그리아 에이드를 만들 건데요. 저는 알코올이 11.5%인 와인을 사용하였습니다. 참고로 와인을 이용한 음료 중에는 프랑스어로 뱅쇼, 독일어로는 글리바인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도 겨울철 카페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와인을 따려고 와인 오프너를 준비했는데 그냥 뚜껑을 돌리면 되는 거였더라고요. 다시 뚜껑을 닫아주고 다른 재료를 준비하였습니다. 과일은 사과, 레몬을 준비했었는데 냉장고에 홍초 사과 맛이 있어서 그것을 쓰기로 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레몬, 라임, 오렌지, 사과 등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와인과 사이다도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홍초와 사이다가 냉장고에 있어서 차가워서 괜찮았는데 그게 아니라면 얼음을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상그리아를 사 먹어보기만 했지 만들어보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제 개인 취향대로 넣어주었습니다. 사 먹었던 때와 색깔을 비슷하게 맞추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맛을 한번 봤는데 성공적이었습니다. 상그리아 에이드를 만들고 나니 바로 에어프라이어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타이밍이 딱 맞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까망베르치즈 구이와 상그리아 에이드를 만드는 데 소요된 시간은 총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었는데 5분 안에 바닥이 났습니다. 뒷정리를 하려고 보니까 까망베르 치즈 상자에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